배우들의 명연기가 <laughs> 빛나는 영화였던 것 같고요.
거침없는 그런 돌직구 대사 같은 거 아, 속이 시원하고 진짜 빵빵 터지는 것 같아요.
이런 가족도 있구나.
가족이 아닌 것 같은데 정말 가족 같은 가족?
마지막에 반전도 있고.
우리 같은 사람들이 봐도 참 재미있는.
따뜻하게 만들었네, 영화.
형이라고 불렀잖아요. 그때 제가 막 오열을 하면서 울었어요. 아니 왜 울었냐면 제 친동생이 어떻게 하면 <laughs> 얘가 저한테 언니라고 한번 부를까.
아주 동할 때 한번 던져주세요.
남 얘기 같지 않아서 많이 울었어요.
저 딸아이한테도 추천해주고 싶고.
특히 제 동생한테요. 제 동생이랑 저랑 보면은 또 색다르지 않을까 싶어요.
오월 가정의 달인데 정말 강추하고 싶은 영화인 것 같아요.
짱이에요. 즐거운 시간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꼭 보세요.
고령화가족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주 극단적이야.
완전 공감.
빵빵 터집니다.